찬양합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하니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좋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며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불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으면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좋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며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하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좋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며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정욕과 나의 모든 영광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할렐루야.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좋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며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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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양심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의롭고 순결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광명하게 비치고 정성 가리고 영이 가리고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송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할렐루야. 자, 말씀을 나눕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듣고 싶은 말씀이 있죠. 자, 네, 어디요? 오늘 여러분 어디 말씀 듣고 싶으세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성경, 원하시는 장에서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예, 레위기 몇 장 말씀할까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레위기 15장. 자, 레위기 15장의 말씀. 자, 여러분이 레위기 15장의 말씀을 듣고 싶다고 하셨는데, 전처럼 15장 전체를 할 수는 없고 15장 가운데서 한번 보겠습니다. 몇 절을 할까? 어느 절을 할까요? 25절에서 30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레위기 15장 25절 30절 말씀. 자, 제가 봉독합니다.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 유출이 그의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되면 그 부정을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즉 그의 유출이 있는 모든 날 동안에 그가 눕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한 때의 침상과 같고 그가 앉는 모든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한 때의 부정과 같으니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한즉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의 유출이 그치면 이레를 센 후에야 정하리니 그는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유출로 부정한 여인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니라. 아멘. 자, 이 구약 이 당시에 여인이 유출, 지금으로 말하면 생리죠. 유출을 하게 되면 부정한 거라고 단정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이렇게 구별하는 기간을 뒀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왜 이것을 기록하셨을까? 하나님의 뜻이 있지 않으시겠습니까? 모든 하나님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속성이 들어가 있고요. 하나님의 속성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심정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님의 심정을 통해서 나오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방법이 나와요. 오늘 여인의 유출로 인해서 이 부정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기록해 놓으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에서 부정한 자를 철저하게 격리시킨다 하는 말씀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할 때 진영은 그러니까 장막이죠. 광야 교회가 됩니다. 이 진영은 광야 교회가 되는데 하나님께서 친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거룩한 곳이죠. 이들이 하나님의 규례를 순종을 했더라면 그 광야에서 200만 가까운 백성을 만나로 먹이신 하나님께서 그곳에는 부정한 것이 발생할 수 없게 막아주셨을 겁니다. 이 내용은 이제 출애굽기 15장 이하에 나와 있는 말씀이고, 근데 실제로는 부정한 사례가 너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진영을 더럽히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우선 부정한 사실이 확실해질 때까지는 이래 7일간 가두어뒀다가 이것이 확실해지게 되면 다시 진영 밖으로 내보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에서 그릇된 신학 사조와 또 오염된 그릇된 어떤 신학 사조와 오염된 이단 사설, 또 죄스러운 풍조, 이것들을 철저하게 떼어놔야 되는 것이고요. 교인들은 그 부정한 것에 접촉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여인의 유출을 통해서 부정을 말씀하시는 것은 이 여인의 부출은 표면적인 말씀이지만 이것에 대한 이면적인 내용은 우리 가운데 부정이 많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날마다 죄를 범하는 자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주님의 피로 우리가 죄 씻음 받고 우리의 옛 죄를 씻음 받은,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옷을 입고 의롭다 칭함받은 자들이지만 우리는 날마다 우리는 창조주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조물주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지음받은 자들입니다. 연약할 수밖에 없어요. 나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인내하려고 해도, 우리가 아무리 거룩함으로 나아가려고 해도 사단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틈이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깨어 기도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안에 부정한 것이 들어오게 되고 사단이 우리 안에 그러한 것들을 심어놓게 되는 거죠. 사단은 우리에게 악한 마음을 심거나 우리에게 부정한 생각을 심거나 우리에게 음란한 생각을 심는 게 아닙니다. 그 전에 사단이 우리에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내 안에서 내보내는 일을 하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서 밖으로 내보낸 일을 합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계시지 않고 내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으면 내 비어있는 내 마음속, 내 영혼의 이 공간 속에는 바로 사단이 침투하는 거예요. 사단이 심어놓는 죄악들, 음란한 것들, 거짓들, 부정한 것들, 오늘 여기서 말씀하시는 여인의 유출에 관한 이 부정에 관한 것들이 하나의 표면적인 상징을 나타내는 건데, 영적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을 부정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만들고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내 안에서 완전히 고갈시켜버리고 없애버리고 바짝 메마르게 하는 것들을 사단은 우리에게 심는다는 얘기죠. 심음으로써 동시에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우리에게서 사라져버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결국 부정한 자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부정한 자를 함께 두지 않으세요. 어둠 가운데 빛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빛 가운데 있는 자녀들 가운데 어둠의 자녀가 존재할 수가 없어요. 견디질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부정한 자에게 정결례를 요구하고 계세요. 자, 부정하게 된 것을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했는데, 이것은 성도에게 허물이 있을 경우에 회개해야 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회개해야 한다는 것을, 너희 영혼이 깨끗해야 한다는 것을, 항상 거룩함으로 나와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서 우리가 정결함을 얻어야 되지, 사람의 방법, 사람의 지식, 내 경험에서 나온 모든 어떤 기억을 총동원해봐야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선이 될 수 없어요. 여전히 부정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서 정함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았으면 좋겠어요. 자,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이 간다든지 유출이 그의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되면 그 부정을 유출하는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하다. 자, 우리 안에 부정한 것들이 들어왔어요. 사단이 우리에게 악한 것을 심어 놓았습니다. 심는 동시에 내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내 안에 부정한 것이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지 않아도 회개하지 않는 이상 이 부정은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뜻과 같은 내용입니다. 그의 유출이 있는 날 동안에 그가 눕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한 때의 침상과 같고 그가 앉는 모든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한 때의 부정과 같으니, 내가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간구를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하더라도, 우리는 먼저 우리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는 주님을 생각하면서 내가 사람에게 잘못했으면 사람에게도 용서를 구하고, 이에 대하여 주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렸으면 우리 주님 앞에 나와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감사함으로 너희의 구할 것을 구하라 하신 말씀대로 우리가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순서를 지켜놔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한즉 회개하지 않는 죄인과 함께 있을 경우에 그는 어떠한가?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 있고 마귀가 심어준 것으로 부정한 자, 그와 함께 있을 경우에 그는 악영향을 받지 않을까? 그 안에 있는 사단 원수마귀의 그 귀신의 영은 그와 함께 있는 믿는 자도 더불어서 동시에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속담에 근묵자흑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물 가까이 하는 자는 검해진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러한 자들과 함께 있을 때 그를 위하여 기도해야 되고, 또 우리가 부정해지지는 않았는지, 우리가 부정한 곳에 가서 내 마음에 부정이 심어지지는 않았는지 돌이켜 우리가 회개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정에 대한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부정한 자를 철저하게 격리시키는 분이시죠. 하나님은 부정한 자에게 정결례를 요구하시는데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서 정함을 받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이나 저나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결코 깨끗한 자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결코 거룩한 자가 될 수 없어요. 우리는 결코 정결한 자가 될 수 없습니다. 다만 정결하기 위해서 회개하고 거룩하기 위해서 주님을 부르짖어야 하고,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아야 한다는 거죠. 주님께서 이 땅에 율법의 완성을 위한 사역을 시작하실 때 주님의 첫 말씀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정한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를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부정할 때 나를 격리시키시고 나의 부정함을 바라보게 하시고 예수님의 보혈로 죄 씻음 받고 주여, 주님 앞에 정결한 자 되기 원합니다. 깨끗한 자 되기 원합니다. 분리된 자가 아니라 빛 가운데 속한 하나님의 자녀 되기 원합니다. 우리 시간 이렇게 회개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고 이 말씀이 나를 지배하도록, 이 말씀 안에 통제되도록 하나님 말씀에 나를 온전히 맡기고 저와 여러분 모두가 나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309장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함. 좀 빠르게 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천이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며 은혜의 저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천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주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아멘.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세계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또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네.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나 하나님의 은혜를 있을 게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아멘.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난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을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아멘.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난 확실히 아네. 내 베개 성령 주셔서 내 맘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오 밤에 오 낮에 또 주님 만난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우리 이제 하나님 앞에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